안녕하십니까. 골든부동산 소장 골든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잘 아는 분의 소개로 진교에 있는 상가주택과 광양에 있는 농가주택 물건에 대하여 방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상당히 차가워졌고 코로나 감염병의 기승으로 사회의 혼란은 가중되고 있는 요즘입니다. 그럼 진교와 광양에 있는 부동산 물건에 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성사진을 보시고 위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붉은색으로 표기된 저 화살표 위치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상가주택의 장소입니다. 하동군 진교리에 있는 상가주택 건물로서 현재 주인이 직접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부동산입니다. 오랫동안 이곳에서 영업을 하였으나 개인적인 사정으로 상가주택을 정리하고자 매매 물건으로 나온 상가입니다. 진교 인터체인지 옆에 위치한 상가주택의 식당 건물은 이곳에서 식당 영업을 꾸준히 한 장소인지라 식당을 운영하실 분이나 다른 영업을 위하여 매수하시어 직접 영업하신다면 이번 기회가 상당히 좋은 매수 시기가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지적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상업지나 마찬가지인 매매 부동산의 위치 바로 앞은 지금도 넓은 도로가 나 있지만 앞으로 계획도로도 예정되어 있어 부동산의 가치는 한층 더 나아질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진교에서 제일 번화한 지역이 이곳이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이기도 하고 위성사진에서 보시는 전체적인 지역 구도를 관찰해 본다면 진교에서는 이곳이 소비하는 상업지이기도 합니다. 건물의 외부는 세월의 흔적을 보이기는 하지만 깔끔하게 단장을 하고 식당 내부는 꽤 넓은 홀이 있어 영업을 위한 어떤 종목도 선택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2층 주택에서 거주할 수 있기 때문에 한 가구가 생활하기는 불편함이 전혀 없는 상가주택입니다. 1층 식당은 약 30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구조입니다. 2층 주택은 20평가량 되어 있기 때문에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거실과 방이 상당히 넓게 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생활하면서 1층 상가를 운영하신다면 꽤 효율적인 생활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대지 51평에 2층으로 건축된 상가주택 건물에 1층은 근린생활로 현재 식당을 운영하고 2층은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는 진교 상가주택의 매매 가격은 2억 원에 의뢰되었습니다. 본인들이 직접 생활하면서 영업하기 위한 상가주택으로 이 정도 가격이라면 투자해 볼 만한 금액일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진교에 있는 상가주택 매매를 소개하면서 광양시에 있는 농가주택 매매를 하나 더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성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행정구역은 광양시이지만 광양에서 멀리 떨어진 하동에 가깝게 위치해 있고 섬진강이 가까이에 있는 시골 농가주택으로 한적한 시골 마을입니다. 이곳은 건물 약 25평과 10평의 창고, 대지 면적은 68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곳에서 조용한 시골 생활을 원하시는 분이 계시면 가격에 부담이 없는 이런 시골 주택을 구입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합니다. 주택 앞에 마을 도로가 잘 정리되어 있는 현재 이 주택의 매매 가격은 6천만 원에 의뢰되었습니다. 이곳에서 가까운 도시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곳에서 여가 생활을 하면서 농촌의 정취를 느끼는 것도 좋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멀리 진교에 있는 상가주택과 광양에 있는 농가주택에 대하여 방송해 드렸습니다. 차가워지는 겨울날씨에 감기와 코로나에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